축구는 어려운 운동인 것 같아요. 아무리 배우고 약점을 보완해도 완벽에 가까워지기는 힘들어요. 저를 계속 시험하고 끝없이 노력하게 만드는 스포츠인 것 같아요. 하지만 그럼에도 저를 그렇게 시험하고 노력하면서 제 성장을 느끼는 것이 행복해요. 왜냐하면 저에게는 확신과 믿음이 있으니까요. 나의 때는 아직 오지 않았을 뿐이라는 확신과 믿음. 지금 힘든 것은 나에게 반등의 계기가 될 것이라는 확신과 믿음. 나 자신에 대한 흔들리지 않는 확신과 믿음. 그리고 내가 잘 될 거라는 확신과 믿음. <laughs> 하나, 둘, 셋! 안녕하세요. 고려대학교 여자축구부 서현민입니다. 나이는 스물세 살이고 <laughs> 아, 왜 이렇게 떨리지? <laughs> 아. 나이는 스물세 살이고 포지션은 왼쪽 윙, 오른쪽 윙, 뭐 공격 포지션은 다 소화할 수 있고 등번호는 칠 번입니다. <laughs>
몇 학년이신 건가요?
사 학년입니다. 본격적으로 시작하게 된 거는 육 학년 때, 초등학교 육 학년 때부터 시작을 했습니다. 아니, 어릴 때 제가 많이 소심하고 말주변도 없고 그래서 아빠가 이제 초등학교 일 학년 때부터 여러 축구부의 기숙사 생활을 하는 곳에 이제 오, 육 학년 언니들이랑 합숙 생활을 방학 때마다 항상 하게 했고, 그러면서 이제 승부욕도 없고 운동신경도 있는지 아빠도 이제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아서 초등학교 이 학년 때 전국 육상대회에 지원을 했는데 거기서 이제 우연치 않게 일 등을 해가지고 운동신경을 확인하고 저학년 때부터 계속 스카웃이 오던 팀이 있었는데 거기가 서구초였거든요. 그래서 울산 서구초로 초등학교 육 학년 때 전학을 가서 그때부터 본격적으로 축구를 시작했습니다.
어, 저희 팀 축구 스타일이 되게 아기자기하고 패스플레이로 이제 풀어나가는 팀인데, 저는 이제 그에 반대로 선이 굵고 공격성이 강한 선수라서 아기자기하게 공 차는 친구들이랑 시너지가 잘 나는 것 같습니다. 다른 선수들에 비해서 몸으로 많이 부딪히고 투쟁심이나 그런 데에서는 제가 강하다고 느끼고, 그리고 공격수지만 공을 뺏겼을 때 다시 추격해서 뺏으려는 그런 부분에서도 저는 저 자신한테 그렇게 크게 점수를 주는 것 같고, 양발 슈팅을 할 수 있다는, 그래서 이제 그 타이밍이 오면 지체 없이 걸리는 발에서 이제 득점이 나오는 것이 제 가장 큰 무기라고 생각합니다. 결승 때 해트트릭을 했는데 그때 세 골이 되게 운 좋게 들어가서
어, 저는 작년 추계 결승전? 네, 그때가 진짜 와, 진짜 미쳤다. 이 언니 진짜 멋있다.
서현민 선수는 자신감이 붙어있을 수가 있습니다. 지난 맞대결에서 또 두 골 기록했기 때문에 굉장히 울산과학대학교 상대로 강력한 모습을 보여줬던 서현민 선수입니다. 자, 오늘 경기 첫 번째 코너킥으로 이어집니다. 높게 붙입니다. 박스 안쪽 헤더! 자, 뒤로 흘렀어요. 잡아놓고 오른발! 들어갑니다! 일 대 영 고려대학교 서현민입니다! 자, 드리블 돌파 가져갑니다. 자, 여기서 끊겼어요. 깔아주는 패스, 이번에 오영미 앞으로 이은영 뛰어갑니다. 빠릅니다. 이은영 다시 한번 꺾어줍니다. 광로양 흘렸고 슈팅! 들어갔어요! 원더골 고려대학교 스코어 이 대 영입니다. 자, 이렇게 되면 또 한번 역습 찬스를 가져갈 수 있어요. 고려대학교 속도를 살립니다. 다섯 명이 함께 뜁니다. 사이공간 서현민에게, 서현민, 서현민, 서현민! 해트트릭! 삼 대 영 고려대! 서현민이 오늘 경기 확실하게 주도권을 가져옵니다.
결국 우승까지 해서 가장 기억에 남는 대회지 않, 않나 싶습니다. 결... 참, 잠깐만. 진짜 솔직하게 가겠습니다, 저는. <laughs> 저는 아 <laughs> 진짜. 근데 원더골을, 솔직히 원더골을 넣는다고 해서 제가 뭐, 뭐 아무것도 한 거 없는데 골만 넣을 수도 있었, 있는 거니까. 아, 근데 애매모호하지만 그래도 저는 팀을 위해 후자를 선택하겠습니다. <laughs> 팀, 솔직히 팀이 잘하면 저도 빛나 보이는 거예요. 이게 축구의 매력입니다.
어, 현민아, 뭐 감독님도 코치님들도 너의 밝은 에너지 덕에 힘을 받는다. 화이팅하고.
비슷하게 바뀐 것 같죠?
아, 당연하죠. 근데 최하 평점은 좀 <laughs> 최하 평점은 좀 일단 한다고 하면 자녀의 의견을 일단 들어는 주겠지만 나중에 이제 제 자녀가 축구로 인해 거기에 상처받고 아픔을 겪게 하는 것보다 본인 재능에 맞는 꿈을 찾아줄 것 같습니다. 꼭 축구가 아니어도 인생엔 할 수 있는 게 너무 많으니까요. <laughs> 그때그때 다르긴 한데 숙소에서 숙소 생활을 하다 보니까 못 먹었던 음식들을 친구들이랑 만나서 먹거나 요즘에는 힐링하는 장소를 많이 찾는 것 같아요. 한강이나 그런 곳에서 사진 찍고 돗자리 깔고 맛있는 거 시켜 먹고, 그리고 이제 집이 멀어가지고 집을 자주 못 가거든요. 근데 만약에 집을 가면은 아빠랑 무조건 드라이브를 하고 그러면서 이제 못 나눴던 얘기들 하고 그렇게 스트레스를 푸는 것 같아요. 그리고 무조건 유튜브를 찍어야죠. 브이로그 빨리 업로드 해야 되니까. 제가 축구 선수인데 뭐 취미로 유튜브를 하고 있거든요. 저희가 이제 축구를 안 하는 시간 외적으로 뭘 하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도 있고 저희 일상도 솔직히 재밌거든요. 그게 안 들어가는 부분도 되게 많아요. 미숙해도 재밌게 봐주시고 힘든 체력 훈련이나 이런 거는 되게 안 넣는 편인데 그렇다고 노력을 안 하는 것도 아니에요. 그러니까 너무 안 좋게 보지도 마시고 재밌게 보면서 즐겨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그리고 구독과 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. <laughs> 저는 내면이 단단한 사람으로 이제 사람들한테 인식이 되고 싶고 겉으로 봤을 때는 되게 밝고 그렇단 말이에요. 근데 다른 사람들 아픔까지 이제 안아줄 수 있고 저랑 같이 있으면은 아무 고민 없고 그렇게 같이 있으면 즐거운 마음이 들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고 싶습니다. 아주 그릇이 큰 사람. <laughs>